물풍선 던지기에 아이고 우리 청년이 이렇게 물을 받아주면서 아이고 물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 썼어요. 우리 캄보디아 어린이들 너무나 너무나 신났습니다. 아니, 캄보디아에서는 이렇게 물을 뿌려주는 것도 하나의 축제의 일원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서울에서 러브하우스 청년팀들이 큰이음 초등학교를 방문했어요. 오늘 이곳에 와서 우리 학생들하고 또 놀이도 하고 급식 봉사도 하고, 어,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학생들에게 급식을 하기 위해서 삼겹살, 계란, 아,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맛있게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배식을 할 겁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희는 어, 대한민국 서울에서 한 교회에서 모여서 여러분들에게 왔습니다.
자, 우리 청년들, 어, 이곳에 열다섯 명이 왔어요. 어, 우리 이렇게 환영의 에, 학생들이 <laughs> 박수로 환영을 합니다. 예. 이제 우리 청년들이 학생들에게 또 선물을, 에, 나눠주고 있는데요. 예. 우리 아이가 보통, 에, 노트 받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이 아이들이, 어, 노트에다가 또 그림도 그리고 물론 필기도 하고 하니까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골고루 우리 학생들 한 이백여 명 학생들에게 이렇게 노트들을, 어, 선물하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유아부 학생 얼마나 또 아이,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네요. 예, 정말 이 아이들 이 노트 줄 때마다 보면 너무너무 고마워하고 너무너무 즐거워해요. 그래서 노트도 조금 두꺼운 걸로, 아, 예쁘게, 아, 표지가 참 예쁘네요. 음, 캐릭터, 만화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건데, 예. 자, 아이고, 우리 아마 다, 선생님 애기 같아요. 저 아이들, 이렇게, 아이고, 우리 미나네, 미나. <laughs> 미나도, 아, 이제 이렇게 노트를 한 권 또 선물을 받았어요. 아이고, 캐릭터 얼마나 예쁜지 아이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선생님들에게 또 우리 예수마을에서 생산된, 에, 유기농, 에, 계란들을 선생님 한 분 한 분에게 이렇게, 아, 두 개씩, 예, 두 개씩 이렇게 선물을 합니다. 정말 뭐 건강식 계란이에요. 예.
자, 그래서 이제 급식 준비가 되세요. 우리 학생들에게 이제 배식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예, 어, 우리 큰여학교는 보통, 에, 밖에서 이렇게 급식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들이 또 정성껏 준비한, 음, 밥과 국과 또 삼겹살, 계란, 아, 이런 것들로 같이 이렇게 봉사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 학생들 이제, 어, 뭐 한 반 이상, 예, 배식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하고, 음, 맛있게 맛있게, 어, 드세요. 그 이제 우리 푼엽 학교는 보통 이렇게, 어, 바닥에서들, 에, 식사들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물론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이제, 어, 비위생적인 것 같지만 통상적으로 우리 여기 학교에서는 이렇게 그냥 바닥에서, 예, 식탁들이 물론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도 있는데, 어, 이것이 이제 우리 눈에는 좀 비위생적으로 보이지만 이 아이들은 그냥 즐거워요. 예, 즐겁게 이렇게 또, 예, 의자에 앉아서 먹기도 하고 또, 어, 계단에, 예, 계단에 앉아서 교정 계단에 또 이렇게, 어, 아이들이, 예, 나름대로 맛있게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야 뭐 가능한 한, 음, 여기는 지금, 음, 급수 시설이 돼 있는 그런 수도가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제 청년들이 준비한 여러 가지 게임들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물풍선을 만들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예, 이렇게 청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밥 먹고 나서 또, 예, 설거지 하죠. 어, 설거지요. 뭐 우리 학생들, 어, 간단 간단하게 <laughs> 퐁퐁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와서, 어, 물에다가, 어, 씻어요. 뭐 특별히 뭐 기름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예, 간단간단하게 <laughs> 우리 아이들 좀 꼬맹이 씻는 거 보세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자기가 먹은 거 가져와서 씻고, 예, 또, 어, 교실에다가 어, 보관해서 다시 또 쓰고 그렇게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식사가 다 마치고 나서 우리 학생들하고 이제 레크레이션도 즐기게 되는데, 이제 앞서서, 어, 준비 체조하면서 율동으로, 예, 몸들 풀고 <laughs> 얼마나 신나는지요. 어, 하긴 이렇게 아이들이, 예, 물론 이제 청년들하고 같이, 특히 여기 이제 대학생들하고 일반 사회인들하고 하던데, 어, 열심히 열심히 이렇게 준비해서 어, 율동들을 하는데 아이들이 진짜 잘 따라하고 있네요. 아이고, 우리 전도사 부부도 <laughs> 너무너무 신나게, 예, 손을 흔들고 온몸을 흔들고 앉았다 일어났다 너무너무 즐겁게 그렇게들 하고 있네요. 예, 이거는 이제 우리 또, 어, 짝짓기 이렇게, 어, 열심히 율동하다가 짝짓기 하는 건데, 어, 지금 아이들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 지금 이제 또, 어, 여섯 명인지 지금 다섯 명인지 했고, 자, 이제는 이제, 어, 팀을 나눠서, 음, 그 풍선 터트리기 게임을 하는데, 어, 지금 노란색 팀 이렇게 팔찌들을 채워가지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예, 여기는 이제, 어, 파란색 팀이래요. 파란색 팀. 예. 그래서 여기는 또, 어, 노란색 팀. 이렇게 해서, 예, 풍선, 예, 이렇게 이어 달리기 하면서, 어, 풍선을 터트리기 하는 게임이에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너무너무 즐겁게 지금 끝에 아이는 이제 풍선 두 개 달고 있는데, 어, 어휴, 저기는 또 하나가 먼저 터졌네. 예, 밟아서 터진 건지 아니면, 어, 계속해서 지금 <laughs> 그렇게, 아, 열심히 지금, 어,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휴, 줄이 끊겼네 또. 예. 아, 너무너무 즐겁네요. 그래. 옛날 생각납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다른 팀, 아, 다른 팀, 파란 팀하고, 아, 여기 중간에, 어이, 또 끊겼네. 예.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너무 즐겁게 지금, 아, 하고 있어요. 아, 이 팀이 이겼네. 이 팀이 이겼어요. 예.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지금 이제 그림 그리기를 하고 있네요. 그림 그리기. 어, 제가 여기 선생님한테 여쭤보니까, 아, 그림을 그려서 또, 어, 이거를, 어, 바람개비 이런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날리는 그러한, 어, 준비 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각자 자기들이, 어, 희망과 또한 평소에 좋아하는, 아, 그런 그림들을, 어, 그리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 지금 다양하게 지금 그림을 그리는데, 어, 사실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저희들 교회에서도 해보면 그림 그리는 걸 참 좋아하더라고요. 아, 요 여학생은 지금 캄보디아를 상징하는 연꽃을, 어, 그리고 있네요. 예. 여기는 또, 어, 만화 캐릭터 같은데, 아, 각자 열심히 열심히, 예, 우리 남학생들은 뭘 그리나요? 어, 남학생들은 지금, 음, 그림 그리는 게, 음, 아무래도 남학생들이 그림 그리는 걸 보면 조금, 음, 여학생보다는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여학생들은, 아이고, 이 아이는 또, 어, 일부러 인사도 하고, 아, 꽃들 그리고, 그렇게, 예, 아이, 열심히들, 아이고, 이뻐요, 이뻐요. 예. 여기는 뭐 하늘하고 또, 아, 하늘인가 뭔가. <laughs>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아, 얼굴에 페인팅하는, 예, 또 팀들이 있네요. 각자 지금, 음, 아이고, 고양이처럼 그렇게 페인팅을 했고, 어, 우리 아이는, 어, 하트 모양의, 아, 빨간색, 하얀색. <laughs> 재밌네요. 재밌어요. 아니, 저게 지금 뭐, 어, 아이, 우리 꼬맹이는 여기 볼에다가, 아, 란, 란, 아, 우리 여기 지도하는 선생님 이름이 란입니다. 란. 예, 그래서 아이들이 저렇게 하트 모양으로 얼굴에, 에, 페인팅을 하고, 어, 너무너무 좋아하네요. 예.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잘 준비해서 아이들을 너무 즐겁게 합니다. 아우, 우리 페트라. <laughs> 여기는 우리 선생님께서도, 예, 예, 일 학년 선생님인데 선생님도 얼굴에 하트 모양으로 그리고 있고, 예, 아, 이게 우리 이제 얼굴 페인팅, 예, 지도하신 우리 란 선생님, 아이들과 함께 하트, 예, 사진도 찍었습니다. 자, 이제, 어, 그림을, 어, 그려서 이것들을 이제, 어, 잘라가지고 바람개비를 만들어서, 어, 이렇게 아이들이, 어, 한번 바람개비 뛰어가면서 날려봅니다. 예, 어, 저도 이제 사실은 이거는, 예, 처음 보는데, 어, 우리 아이들 각자 어휴, 막 뛰어가면서 바람개비를 날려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자, 니네들 희망을 날려봐라, 이런 의미도 있다고 해요. 예, 여기는 지금 이제 풍선 나르기, 물풍선 나르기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어, 조심조심 하는데, 아, 아, 이 아이는 머리에 이제 얹는 걸 모르고, 예, 그렇게 지금 가고 있네요. 그래서 누가 먼저, 어, 제일 많이 물풍선을 날아라. 이 아이는 천천히 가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여기도, 어, 어, 뛰고, 아이고, 아무래도 지금 왼쪽에 있는, 아, 오른쪽에 있는 편이, 어, 물풍선을 더 많이 날린 거, 날르네요. 어, 보니까, 어, 오른, 지금 화면상에 오른쪽으로 보이는 팀이 제일 많이, 예, 날랐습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우리 이제 지도 선생님이 세고 있는데, 역시 오른편, 어, 팀이 제일 많이 했어요. 야, 이 팀이 승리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물풍선, 어, 던지기 게임인데요. 예, 이렇게 바구니에 이제 던져가지고, 예, 많이 어, 받는 팀이 이기는데, 아, 아이고, 우리 애기가 던지네요. 아, 우리 선생님 지금 계속해서, 어, 받아주고 있는데, 어이구야, 물이 완전히 <laughs> 터져가지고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우리 선생님 지금, 어, 정말 즐겁네요. 어, 우리 아이들 던지는 거 다 받아주고, 또 물도 흠뻑 뒤집어 쓰고, 어, 우리 아이들 너무 신나가지고 잘 던지고 있어요. 어휴, 그래도 잘 던져서 또 잘 들어가네요. 예. 그래서 우리 청년 선생님이 계속 물을 이렇게 맞아가면서, 예. 자, 여기는 이제, 어, 지금, 어, 오전에 사실은 이제 행사들이 다 끝나고, 바람개 만든 거, 또 오후에, 어, 오후에도 이제 계속 이제 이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또 이따 다시 만나요. 그래서 점심 식사하고 다시 이제 오후 시간 우리 학생들하고 놀기 위해서 다시 이제 트럭 타고, <laughs> 예, 이렇게 또, 어, 학교로, 어, 이동을 하는데, 제가 우리 청년들 사실 뭐 이런 트럭 이제, 어, 타본 적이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어, 청년들도 굉장히 즐거워하네요. 예, 그래서 저희들 지금 이제 놀이터 앞을 지나서, 어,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아, 아까 오전에 만났다고 우리 아이들 이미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전에 만난 우리 학생들 또 반가워서, 어, 너무너무 좋아해요. 예, 내리고 스스로 그냥 이렇게 텐트도 들고 또 언니 오빠 형 누나들한테 안기고 너무너무, 어, 사랑스럽죠.
우리 아이들 오전에 만났다고 또 이렇게 어? 언니 오빠들 좋아하네. 아이고, 예? 우리 아이들 예.
이 아이들이, 예, 오전에 만났다고 이렇게 와서 허깅도 하고 안기고, 예, 아이고, 또 와서 달려와서 안기는 거 보세요.
오전에 만나고 오후에 만난다고 이렇게 좋아해요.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오후 프로그램은 아까 오전에 저학년, 고학년 나눠서 했는데, 이제 바꿔가지고, 예, 바꿔서, 어, 또, 어, 이렇게 이어달리기, 또 풍선 터트리기, 이러한 게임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뭐 밟아서 또 터트리고, 예, 그렇게 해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어, 즐거워해요. 예, 시간에, 어, 아, 하여간 이 프로그램이 정말 우리, 예, 청년들이 잘 준비해 갖고 왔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지금, 요 지금 파란색 팀인가? 파란색 팀, 예, 파란색 팀이, 어, 최후의 승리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어, 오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우리 학생들, 어, 이 학생은 지금 얼굴에 뭐 또 꽃 그림, 어, 또 하트 그림, <laughs> 이렇게 페인팅을 예쁘게, 아이고, I love you라고, 예, 그렇게까지 썼네요. 예, 우리 여학생들 즐거워합니다. 여기는, 어, 여기 이 팀도 남학생은, 어, 그림을 제법 잘 그렸네요. 예, 잘 그려서 열심히 열심히, 예, 그리고 있고, 우리 남학생이, 오, 이 친구도 지금, 어, 그림을 잘 그렸네요. 예.
아, 우리 아이들 지금 이제 바람개비 만들었어요. 바람개비 만들어 가지고 역시 이제 다시, 예, 바람개비 하는데, 아이고, 우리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예, 바람개비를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또 다시 이제, 어, 또 풍선, 예, 던져서, 물풍선 던져서 받아, 받는, 예, 어, 열심히 하고 있고, 아이고, 역시 우리 이, 어, 오전에도 이 청년 지금 물 터트리고 그렇게 고생을 했는데, 아, 여기도 역시 오후에도, 어, 즐겁게 즐겁게 그렇게 봉사를 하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아이들 물풍선 던지는 게 너무너무 재밌네요. 저도 하고 싶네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어, 단합해서, 아, 이 풍선을, 어, 하늘 높이 높이, 예, 올리는 게임을 하는데, 아, 지금 어느 팀이 더 높이 안 떨어뜨리고 올라갈는지, 빨간 풍선과, 아, 파란 풍선, 와, 어이구, 파란 풍선 이, 이 팀도, 와, 이거 정말, 어, 어이구야, 높이 높이 올라가네요. 예, 파란 풍선을 올리는 팀이, 어, 더, 어, 높이 이렇게 단합돼서, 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유, 이게 단합된 힘을 보이는 게 얼마나 좋아요. 음. 아, 이거는 이제, 어, 어, 딱지 이렇게, 어, 뒤집기 게임인데, <laughs> 지금 아이들 열심히 뒤집고 또다시 또 방해하고 뒤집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 이게 또 협동심이죠, 사실은. 예. 자, 그래서 이제 끝났어요. 예, 끝났, 끝났는데 파란 팀이 더 잘한 것 같네요. 예, 라이트하우스 우리 청년들 저희 교회 와서 이렇게 축송으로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 어른들에게 또 선물도, 어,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어, 너무너무 기뻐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음, 달력도 가져와서 이렇게 나눠주고, 또, 어, 우리 중등부 아이들에게 한글로, 한글 공부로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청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이 했어요. 감사합니다.